교황의 세력이 일반 정치 왕들 그런 세력들하고 서로 붙기도 하고 떨어지기도 하고 이런 이제 세속적인 일에 관심을 막 가지면서 교회가 타락을 하게 돼요. 그리고 그 타락한 교회를 보면서 머리가 좀 있는 지성인들은 아, 이제는 이 하나님만 믿어가지고는 안 되겠어. 우리의 머리, 이 이성으로 인간 사회 문제를 좀 해결해 봐야지 하는 생각이 나오기 시작했어요. 그것이 여러분이 잘 아시는 르네상스, 계몽주의 이런 철학들이 생기는 겁니다. 그래서 이 교회 시대가 끝나고 계몽주의, 이성의 시대가 오면서 서구 사회는 서서히 탈기독교화 또는 세속화라는 길을 걷게 됩니다. 그리고 그 정점에 있었던 것이 1800년대, 특히 1859년에 다윈이 종의 기원이라는 책을 통해서 진화론을 만들면서 지금까지 모든 학문의 영역에서 서서히 하나님이 이렇게 밀려나기 시작했었어요. 계몽주의와 르네상스를 거치면서. 그러다가 다윈이 진화론이라는 가설을 짠 하고 내놨어요. 그랬더니 사람들이 열광을 하게 돼요. 드디어 우리는 이 세상의 모든 학문의 영역에서 하나님이 없어도 설명이 가능하게 됐구나. 그러면서 사회가 급격하게 변하게 됩니다.